안녕하세요, ZOO LAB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고 곧 가족들과 즐겁게 함께하는 여름이 오죠. 많은 분들이 바닷가에 가셔서 아이들과 함께 게나 고둥 같은 갯벌이나 바닷가에 사는 동물들을 채집하기도 하죠. 제일 좋은 건 즐겁게 잡고 놔주고 오면 되는데 가끔 키워보고 싶다고 해서 떼쓰는 아이들이 있죠. 그런 부모님들을 위해 또는 내가 잡은 바다 생물들을 키워보고 싶은 아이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잡기도 쉽고 키우기도 쉬운 바다 생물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쉽게 잡을 수 있는 종류죠. 백과사전을 찾아보면은 갯벌의 유기물을 먹고 산다고 해서 제가 어렸을 땐 이거 잡아서 사육장을 갯벌처럼 만들어줘야 되는 줄 알고 갯벌을 엄청 퍼다가 길러보려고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게 하시면은 갯벌이 고인물에서는 빨리 썩기 때문에 냄새도 나고 게도 빨리 죽습니다. 그냥 소금물에 구피 사료 주셔도 잘 먹고 잘 큽니다. 특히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생물들이 다 마찬가지지만 적응력도 강하고 토종이라 히터 없이 실내에서 1년 내내 기를 수 있죠. 여과장치도 있으면 좋지만 게 한두 마리면 그냥 이렇게 작은 반찬통에 일주일에 한두 번 절반 정도 물갈이만 해주셔도 오래오래 키울 수 있죠. 의외로 먹이를 많이 먹지 않아서 하루에 사료 두세 알 정도만 주시는 게 좋고요. 먹이를 많이 주면 물도 빨리 썩어서 많이 안 주시는 게 오래 키우기 좋습니다. 물고기 사료가 없으시면 집에 있는 마른 멸치 물에 불려서 주시면 좋은데 마른 멸치 불린 거나 냉동새우 잘게 잘라주시면 먹기는 잘 먹는데 물이 빨리 더러워져서 가급적이면 사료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단 갯벌이나 바닷가에서 잡은 게의 대부분은 종일 물속에 있는 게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육지를 만들어주시면 좋은데 은신처 역할도 되니 꼭 있으면 좋은 아이템이지만 문제는 게가 탈출의 명수라서 벽면에 연결되어 있으면 거의 밤에 탈출해서 집안 어딘가에 숨어 있다가 죽습니다. 유리나 플라스틱 등 맨질맨질한 재질은 기어 오를 수 없으니 수심도 낮게 해서 최대한 탈출을 방지해 주시고요. 염도 변화에도 잘 버티지만 물이 너무 증발하면 염도가 높아져서 삼투압으로 죽을 수도 있으니 매일 증발한 만큼 물을 조금씩 부어주시고 주기적으로 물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죠. 그런데 히터를 안 쓰고 상온에서 그냥 기르면 여름이나 겨울이나 별로 증발량이 없어서 제 경험엔 이틀에 한 번 정도 생수를 부어주었던 것 같습니다. 주의점은 수돗물은 쓰시면 안 좋고요. 수돗물은 하루 정도 미리 받아놔서 염소 성분을 꼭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과기보다 aeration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해주시면 좋은데 거의 에어호스 타고 도망칩니다. 에어호스가 벽면이랑 연결 안 되게 설치 가능하면 해주시면 좋은데 한두 마리만 키우시면 굳이 없어도 되고요. 제가 계속 한두 마리 말씀드리는데 게나 집게, 새우 등 갑각류의 공통 특징인데 토종 녀석들이 귀엽긴 한데 공격성이 좀 있어서 갑각류들이 탈피를 할 때 거의 습격당해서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게 종류가 위험해서 저도 3마리로 시작했는데 죄다 탈피하다가 죽고 한 마리만 남아서 몇 달 살다가 몇 달 전에 탈출해서 지금은 생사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처음 탈출했을 땐 잘 잡아서 넣었었는데 한번 탈출에 성공하고 나니 계속 그러다가 결국 없어졌네요. 여튼 그래서 아주 큰 수조에 돌멩이 잔뜩 넣어서 제대로 키우실 거 아니면은 대부분 서로 잡아먹고 탈피하다가 습격당하고 하니 잡은 게 중에서 가장 건강하고 예쁜 녀석 한두 마리만 데려오고 나머지는 자연으로 돌려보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마트에서 파는 소라게는 육지 소라게라서 물이 필요 없지만 바닷가에서 잡아온 소라게는 육지 소라게보다는 먼저 소개해드린 게와 사육 방법이 더 비슷한데요. 거의 동일한 방법으로 키우셔도 됩니다. 먹이도 같고 사육 방법도 같습니다. 경험상 게보다는 덜 공격적이라 여러 마리 키워도 잘 살았던 것 같네요. 차이점은 소라게다 보니 소라, 즉 고둥 껍질이 필요한데 성장하면서 좀 더 큰 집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런데 생각보다 빨리 크거나 하진 않고 또 마땅히 맞는 집이 없으면 허물 벗고 나서 원래 집으로 다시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도 여분의 집은 필요하니까 바다에서 잡아오실 때 키우시려는 소라게 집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빈 고둥 껍질들을 모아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면도나 서해안 조수 웅덩이에서 쉽게 잡을 수 있는 해양 생물이죠. 대부분 줄새우류에 속하는 새우들이 잡히는데 마찬가지로 게와 비슷하게 세팅하시면 되고 사료도 잘 먹고 수온도 실내에서 키우면 히터 없이 키우셔도 되고요. 탈출은 안 하니까 수심을 좀 더 깊게 해서 물을 많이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역시 탈피하고 몸이 굳을 때까지 숨어있을 곳이 필요하니 은신처도 꼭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 녀석들도 은근히 공격성이 있어서 기회만 되면 서로 잡아먹기 때문에 어항 사이즈에 비해 너무 많이 넣지 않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키우는 방법하고 세팅은 이전에 말씀드린 녀석들하고 똑같은데 먹이가 좀 다릅니다. 보말이라고 불리우는 이 녀석은 채집도 쉽고 맛도 있고 해수어항에서는 이끼 청소도 잘하는 활용도가 높은 고둥이라서 일반 해수어항에서 키우셔도 되는데 사료 같은 건 잘 안 먹는 것 같습니다. 이끼가 없는 어항에선 오래 못 버티다가 죽는 경우 많이 봤습니다. 반대로 길쭉하게 생긴 이런 고둥은 사료도 잘 먹고 죽은 다른 생물도 먹고 해서 해수어항이 없으시고 그냥 채집통 같은 데 기르시려면 보말보다는 이렇게 생긴 고둥류가 더 오래 살고 키우기 쉽습니다. 고둥류는 죽어도 티가 잘 안 나기 때문에 오랜 시간 움직임이 없으면 한번 꺼내보시고 상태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죽으면 물이 썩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죽었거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면 바로 빼내시는 게 좋습니다. 게 종류처럼 물 밖으로 기어오를 때도 있는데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서 멈추고 쉬었다가 다시 물로 돌아 들어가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가끔 어항용 뜰채로 아이들과 바닷가에서 채집을 하는데 뜰채 활용을 잘 하시면 망둥어나 작은 치어 등을 잡을 수 있고 이 녀석들은 생명력도 강해서 키우기 쉽습니다. 우럭 새끼들이 가끔 잡힐 수도 있는데 우럭은 중요 수산물이라 23cm 이하는 채집 금지로 되어 있으니 방생하셔야 됩니다.
그 외 지역에 따라 흰줄망둑, 미역치 등 다양한 해수어들이 잡히는데요. 작은 뜰채나 통발로 잡을 수 있는데 요즘에는 낚시할 때 쓰는 뜰채는 낚시할 때 잡아올리는 용도 외에 수산업 허가를 받지 않은 사람이 채집용으로 잡으면 불법이라고 하니 통발로 잡으시고 키우시면 되고요. 물고기 종류는 이전의 게나 고둥들보다는 좀 제대로 된 해수 시스템을 갖추는 게 좋은데요. 그러면서 슬슬 해수의 세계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과기와 히터, 에어펌프 없이 대충 키워도 되는 듯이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최소한 갖춰야 될 용품들을 소개해드리면요. 해수염과 염도계 이 두 가지는 가급적이면 갖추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짠물 만든다고 요리용 맛소금 사용하시면 맛소금 안에 조미료 성분이 바다 생물들에게는 독과 같아서 오래 못 키우시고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반 천일염도 사육 가능하긴 한데 해수어 전용 소금에는 바다 생물들에게 필요한 미량원소들이 들어있어서 갑각 형성이나 성장에 필요한 것들을 바닷물을 통해서 흡수하는데 이게 부족하면은 허물을 잘 못 뽑거나 성장에 지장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집에 있는 천일염으로 키우시다가 해수어 전용 소금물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물갈이 할 때 바닷물을 만들어주기 위해 대충 소금 한 숟갈 이렇게 하시면 좀 위험하고요. 바닷물 기준 염도가 3.5%, 즉 물 1리터에 소금 35g 정도 넣으시면 되는데 염도가 좀 낮아도 살 수 있는데 실수로 4% 넘어가게 되면 삼투압 차이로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염도계 하나 정도는 갖추시고 물갈이 할 때나 평소 염도 측정하면서 조절해 주시면서 키우시면 오래 키우시는데 도움이 되죠. 그리고 염도계와 해수염이 생겼으니 이왕 구매하신 김에 해수어항도 작게 하나 시작해 보시는 것도. 바다에 놀러가서 부담없이 잡은 생물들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키우려는 녀석들 외에는 꼭 방생해 주시고요. 직접 잡은 예쁜 생물들과 오랜 시간 좋은 추억 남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